만약에 내가 이 직장에서 오래 있지 못하겠으면 그냥 그 직장에서 올해는 참고 있어, 상반기까지. 이 범띠들이 그것만 잘하면 금전은 메마르지는 않아. 대개 보면은 범띠들이 좀 금전운이 없으시는 분들이 좀 드물어요. 집도 문서야, 결혼도 문서야, 자동차를 사는 것도 문서예요. 그러면 이 셋 중에 세 가지가 다 들어오면 금상첨화겠지. 안녕하세요. 무령궁의 방울선녀입니다. 돈도 안 되는 선물을 자꾸 주시네. 예, 올해는 이천이십삼 년 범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범띠들은 있잖아, 참 활발하고 외향적인 성격이에요. 범띠들이 좀 사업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 왜냐하면 남들 밑에서 일하는 거를 잘 못 견뎌해. 견뎌내서 배우는 과정은 꾹 참고 잘은 넘어가지만 그렇게 남들 밑에서 일하는 팔자는 아니라는 소리지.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문제는 뭐냐 하면 어, 생각 없이 너무 급하게 사업을 펼쳤다가는 망하는 거야. 근데 내가 탄탄대로로 좀 꾸준히 배우고 꾸준히 알아가는 분들은 이 범띠들은 사업을 하기에는 딱 좋은 사주가 들었어요. 내가 사업을 시작할 것 같으면 좀 신중하게 생각을 하고 펼쳐나가라는 소리고, 이 범띠들이 그것만 잘하면 금전은 메마르지는 않아. 대개 보면은 범띠들이 좀 금전운이 없으시는 분들이 좀 드물어요. 왜냐하면 부모한테 받는 게 있다거나 아니면 나한테 내가 노력한 만큼의 대가가 들어오는 게 범띠야. 어떤 띠들은 죽어라고 해도 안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잖아. 근데 범띠들은 내 노력한 만큼 분명히 나한테 성과가 들어오는데, 범띠들 문제가 뭐냐면 사람을 너무 잘 믿어. 그게 문제인 거야. 범띠들은 이 사람이다 싶으면 이 사람을 너무 믿어, 믿어버리기 때문에 거기서 모든 게 손해가 들어와요. 올해 이 무인생도 스물여섯 살 분들 이동하지 마세요. 만약에 내가 직장을 다녔으면 직장 이동수도는 올해는 하지 말고, 내가 이사수가 있으면 이사수도 올해 상반기에는 하지 마. 만약에 내가 이 직장에서 오래 있지 못하겠으면 그냥 그 직장에서 올해는 참고 있어, 상반기까지. 내가 여기서 하는 입장에서 이동수가 생겨버리면 괜히 땅을 치고 후회하고 온다는 소리가 나오고 전만도 못하다는 얘기가 나와요. 뭐 잘리면야 어쩔 수 없겠지만 <laughs> 굳이 내가 내 발로 그만두지 말라는 소리예요. 이 병인생들이 올해 문서운이 들었어. 어, 집도 문서야, 결혼도 문서야, 자동차를 사는 것도 문서예요. 그러면 이 셋 중에 세 가지가 다 들어오면 금상첨화겠지. 만약에 결혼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올해 결혼이 들어오는 거고, 내가 집을 뭐 이사를 해야 되겠다, 집을 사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 올해 꼭 사세요. 무리를 해서라도 올해 사놓는 게, 이 문서운은 아무 때나 들어오는 게 아니다. 단지 조심할 건 뭐냐면 올해 사업 확장을 하지 마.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거, 직장이면 직장, 직장에서도 웬만하면 오래 이동을 하지 마세요. 내년 수에도 직장이 진급수가 있는데 내가 여기서 좀 욕심을 내고 더 자, 좋은 데를 가겠다고 생각했다고 오산이다? 오히려 손해본다는 소리가 나온다는 얘기야. 그냥 내가 있는 곳에서 여기서 당분간은 내가 발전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탄탄대로로 가. 올해 있잖아, 결혼하시는 분들. 나는 이런 얘기 꼭 해주고 싶어. 올해 결혼하실 분들 중에서 특히 미녀와 야수들이 있다. 선남 선녀가 잘 사는 게 아니야. 요즘 세상엔 선남 선녀일 뿐이야. 선남은 선녀, 선남대로 바람을 펴. 선녀는 선녀대로 바람을 핀다? 근데 미녀와 야수는 잘 살아. <laughs> 그러니까 올해 결혼하시는 분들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오십 세 갑인생. 이 갑인생들 올해는 이동수가 들었어. 어디선가 뭐 돈을 좀 많이 준다거나 아니면 나를 스카우트 한다 그러면은 생각지도 않고 그냥 생각하지 마세요. 과감하게 이동을 하세요. 내가 움직일 때가 됐다 이 소리야. 감나무 밑에서 감 떨어지듯이 입만 벌리고 있는다고 감 떨어지다 세월만 조져. 근데 내가 자꾸 움직여야 되는 이 사람들은 발로 움직여야 되는 게 들어있기 때문에 내가 노력한 만큼 들어오거든요. 아, 허풍만 떨지 말고, 아, 내가 잘 될 거야. 가만히 앉아 누가 나를 투자를 해줄 거야. 웃기지 마. 그러다가 망해. 사람한테도 이용도 당하고 금전으로도 손해를 보거나 마음의 상처도 많이 보셔서 여태까지 잘난 맛으로 얼굴 뽑히고 잘 사셨을 텐데 아마 작년 하반기서부터는 그 풍파가 분명히 사람들한테 왔을 거란 말이야. 그걸 조금만 내려놓으시고 그냥 거기는 지나간 일은 지나간 일이야. 과거 생각할 필요 없어. 올해는 좀 금전적으로나 사람으로 인해서 들어온다는 소리가 나오니까 발로 열심히 뛰다 보면은 나한테 여태까지 상처받았던 거 다 되로 돌아와. 그 다음에 육십이 세 임인생. 어휴, 가물었던 밭에 단비를 만난다는 격이에요. 막 언제 나아질까 언제 나아질까 한숨만 쉬셨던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저놈의 밭을 갈아야 되나 내가 일고, 어, 엎어야 되나 그랬다 오신 분들이 단비가 내리면 얼마나 반가워. 희망이 보인다는 소리잖아요. 여태껏 뿌려졌던 씨들이 곡식을 일굴 때가 되신 거예요. 하물며 자식, 자손이 속을 세게 섰던 분들, 어, 그 자식들이 다시 나한테 효도를 한다거나 내가 금전으로라도 돈을 갖다가 어디다가 뭐 사기를 당했던 분들, 아니면 내가 투자를 해내 손해를 보셨던 분들은 이 금전이 그쪽이 아니라도 딴 쪽에서 의외치 않게 금전운이 들어온다는 소리예요. 조금 조심하셔야 될 거는 입조심을 올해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 입설 구설이 생겨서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잘 읽어놨던 건데 내 말 한마디에 사람이 등을 돌리는 것도 있어. 그러니까 입조심 꼭 하셔야 되고 내가 하고 싶은 얘기 꼭 좀 참으셔야 돼. 아시겠죠? 그리고 건강 갖고도 조금은 좀 검사도 받으시고 건강으로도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겠습니다.